2023년 7월 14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친언 324번째 꼭지는 마태복음 19장 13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그때에 사람들이 예수께서 안수하고 기도해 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이니라 하시고 그들에게 안수하시고 거기를 떠나시니라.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에게는 이런 풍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훌륭한 사람이 마을에 오면 이제 부모들이 아이들을 데리고 가서 그분에게 안수 기도를 받는 그런 풍습이 있었다는 겁니다. 왜 그랬겠습니까? 그런 훌륭한 신앙의 사람들이 안수 기도해 줄 때 아이들에게 좋은 영향이 미친다는 것을 그들이 믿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런 믿음이 생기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마도 오랜 세월 동안 만들어진 경험칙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나다넬 호돈이라는 사람이 쓴 큰 바위 얼굴이라는 짧은 글이 제가 어렸을 때에 도덕책인가에 나온 게 기억이 납니다. 어느 마을 앞산에 큰 사람의 얼굴을 닮은 큰 바위가 있었는데 언젠가 그 마을 사람들 가운데서 저 얼굴, 앞산에 있는 그 큰 바위에 나타나 있는 얼굴을 한 사람이 나타날 것이다. 그 사람이 정말 위대한 인물이다. 이제 그런 전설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아이가 그 주인공 소년이 자라면서 그 마을에서 태어나 위대한 법률가가 된 사람, 그런 사람이 이제 고향에 온다고 그러니까 큰 바위 얼굴을 닮았을까 해서 나가봅니다. 그런데 이 소년이 보기에는 아무리 봐도 아니었습니다. 또 그 다음에는 뭐 여러 종류의 은행가가 오기도 하고 하는데 이 소년이 보기에는 아무도 그 큰 바위 얼굴을 닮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이제 나이가 들어서 어느 날 사람들 앞에서 말을 하게 되었는데 그 마을 사람들이 외칩니다. 아, 큰 바위 얼굴이다. 저 사람 얼굴이 큰 바위 얼굴이다. 네. 그런 내용의 이야기입니다. 아주 오래돼서의 정확한 기억은 나지 않지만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무엇인가를 바라보면서 계속 닮으려고 하면은 닮아간다고 그러죠. 그래서 누군가를 미워하면 그 사람을 계속 생각하게 되니까는요. 그래서 그 미워하는 사람을 닮아간다고 그럽니다. 누구를 미워하면은 그 미워하는 사람 닮은 자식을 낳는다. 뭐 그런 이야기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유대인들이 그 훌륭한 사람이 마을에 오면은 아이들을 데리고 가서 안수기도를 받았던 것은 그 안수기도를 받을 때에 아이들에게 마음속에 저분이 나를 위해서 축복해주는 기도를 했다. 그것 때문에 이제 축복 기도를 마음에 품고 자라면서 좋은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해 가는 그런 것을 경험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예수님께 아이들을 데리고 오는데요. 제자들은 아이들이 오면은 뭐 아무래도 시끄럽겠죠. 그러니까 아이고 아이들 데리고 오지 말라고, 또 우리 선생님 많이 피곤하시다, 데리고 오지 말라. 이제 이렇게 아마 사람들에게 그렇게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어린아이들을 수용해라, 받아줘라. 그리고 그 아이들이 나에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그러십니다. 왜냐하면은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이니라. 그래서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라면 결국에는 천국 백성이 되는 겁니다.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라면 천국 백성이 되는 겁니다.
성경에 나오는 대표적인 인물이 다니엘이죠. 다니엘. 하나님을 계속 추구하잖아요. 저는 성경에서 가장 훌륭한 믿음의 사람을 꼽으라 그러면은 저는 다니엘을 꼽습니다. 그리고 또 한 사람 꼽으라 그러면은 요셉. 만약에 또 한 사람 꼽으라 그러면은 느헤미야를 꼽고 싶습니다. 다윗은, 다윗이 쓴 글들이 시가 시편이 되었습니다만은 흠이 많은 사람이죠. 근데 다니엘, 느헤미야, 요셉 정말 훌륭한 신앙의 사람들이죠. 그래서 교회에서 할 수 있으면 여러분들이 아이들을 데리고 목사님들에게 안수기도를 자주 받으려고 노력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걸 추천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에게 미래의 일까지 다 보여주십니다. 대단한 일이죠. 대단한 일입니다. 천국은 바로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어려서부터 계속 노출되고 또 그것을 가슴에 품고 성장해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의 것이라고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기도하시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어려서부터 아이들을 하나님의 말씀에 자주 노출되고 말씀을 잘 듣고 자랄 수 있도록, 그리고 또 훌륭한 믿음의 사람들에게 안수기도를 받으며 자랄 수 있도록 그런 환경을 만들어가는 지혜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